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GLS 마이바흐 바디킷 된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. 이전에 저희가 작업을 했었는데 뭐 따로 올려드리진 않았었거든요. 네, 근데 여기에 오늘 카매트를 추가하기 위해서 방문해 주셨어요. 이 열 리클라이닝 기능도 함께 추가되었습니다. 자동차 바닥을 보면은 일반 천 같은 부위가 있는데요. 그 위에다가 보통 카매트 시공을 많이 하죠. 근데 이거는 그 천 위를 가죽으로 싹 덮어준 후에 그 위에다가 카매트를 다시 시공하는 작업이에요. 일반 천만 있을 때는 이게 엑셀 밟거나 이럴 때 저 천 사이에 먼지 같은 게 끼면은 청소기로 빨아들이기가 너무 힘든데요. 그런 것들이 보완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앞 좌석에는 이렇게 들어갔고요. 이제 이런 틈새에 먼지가 끼어도 가볍게 청소기로 빨아들이면 되겠죠. 엑셀 브레이크 옆에 떨어지는 것들도 가볍게 청소 가능합니다. 차주분께서는 강아지를 키우시는 것 같은데요. 강아지를 키우신다면 효과가 더 탁월하겠죠. 뒷 좌석에도 발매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매트 밑으로 들어가고 이런데 마감을 해드렸어요. 중앙에는 마이바흐 바디킷에 어울리게 마이바흐 각인이 새겨져 있고요. 삼 열에 들어가는 바닥에도 이렇게 매트가 추가되었습니다. 다음은 리클라이닝 시트인데요. 요거는 평소에 각도가 너무 세워졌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아이템이에요. 리클라이닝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요. 각도를 뒤로 전동 시트 옵션이 있다면 계속 제껴지는데 이 뒤에 벽이 있기 때문에 계속 제끼다 보면은 이제 모터에 과부하가 생겨요. 그래가지고 시트를 앞으로 최대한 당겨서 사용하실 만큼 제껴주시면 됩니다. 이러면은 여기 아랫부분이 튀어나오는 거 보이죠? 상당히 불편할 때까지 제껴지는 걸 볼 수 있어요. 근데 삼 열을 사용하신다면은 요거 좀 주의하셔야 할 점도 있습니다. 시트가 혼자서 이렇게 눕혀져 있는 상태에서 삼 열을 접다 보면은 이게 간섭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삼 열을 사용하시기 전에는 항상 요거를 조금 이렇게 제껴 뒀다가 그 다음에 저 버튼을 누르셔야 돼요. 시트를 좀 앞으로 네, 각도를 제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쪽이 살짝 떠 있는 거 보이시죠? 네, 원래 완벽하게 되려면은 요 정도까지 와야 돼요. 근데 떠 있는 거 보니까 상당히 많이 제껴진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GLS 신형 모델이고요. 이 열 각도를 조금 더 제끼고 싶은 분들, 그리고 일체형 높은 카매트 필요하신 분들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. 그러면은 짧게 마무리할게요. 끝.